네, 우리 오늘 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어, 함께 보면서 오늘 또 우리가 확장 이전 감사 예배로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이삭이라는 인물은 어, 이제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그래서 사실 이 이삭이라는 인물은 음, 성격이 굉장히 좀 뭐 조용하고 또 이렇게 소심하고 뭐가 이렇게 막 자기가 뭔 주도적으로 이렇게 하는 어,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랬습니다. 어, 그 이삭이 이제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다. 어, 사실은 보면은 사실은 이 아브라함 때부터 또 뭐 그 이전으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은 어, 이 이스라엘 민족은 어, 농경 문화가 아니고 뭡니까? 목축, 목축 문화였습니다. 목축. 그래서 어, 뭐 출애굽 때도 고센 땅에서 뭐 양을 키우고 이렇게 목축을 주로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아브라함도 어, 계속해서 이제 사실 목축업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러니까 이거는 농사를 여러 번 한 거예요? 아니면 처음 한 거예요? 오늘 이 이삭이 <laughs> 농사를 처음 했습니다. 처음. 그러니까 백 배나 얻었다 이 말이, 그럼 이전에 경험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전에 뭐 했던 것보다 백 배나 얻었다 이 표현, 뭐 진짜 백 배를 얻었다 이 표현보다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삭에게 축복을 해 주셔가지고 백 배나 얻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하나님께서 많은 복으로 함께 해주셨다. 그러니까 그 복을 누가 주셨냐 하면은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 인생의 어, 복은 누구로부터 오는 겁니까? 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이삭이 경험이 없고 부족하고 해도 하나님이 그를 이끄셔서 인도하시면은 어, 어마어마한 복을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삭이 자기 경험대로 예전에 아버지 것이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목축, 그죠? 양을 치고 어? 자기가 목동으로서 이렇게 했을 텐데 자기 이전의 모든 뭐를 버렸습니까? 경험을 버리고 오늘 또 새로운 땅이잖아요. 여기가 오늘 이십육 장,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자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그러니까 아버지 때 흉년, 그리고 또 이삭 때에 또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이삭이 어디로 갔냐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지역으로 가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새롭게 자기의 일을 이렇게 새, 시작하는 겁니다. 새롭게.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자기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이전에 해왔던 어떤 목축에 대한 기술, 어떻게 하면 양을 잘 친다. 이전에 자기 경험과 자기의 어떤 음, 자기가 자신만만히 했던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흉년을 통해서 새로운 땅으로 이렇게 이주하게 하시고 오늘 그랄이라는 이 땅에 가서 어, 이렇게 새롭게 이 시작을 어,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우리는 흔히 어, 생각하기를 어, 이 이삭이 잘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지만은 본문 이전에 보면 이 스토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전 스토리가 뭐냐면은 이삭과 어, 이삭이 이제 그 아버지처럼 자기 아버지도 그 애굽 왕이 무서워가지고 자기 아내를 누구라고 속였어요?
누나.
어, 누이라고 <laughs> 이렇게 속였습니다. 오늘 이삭도 동일하게 자기 아내를 이 누이라고 속이는 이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실은 어, 아비멜렉 왕에게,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속인 거예요. 그죠? 그래갖고 왜? 그 이유가 뭐냐 보니까 칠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장 칠 절에 보시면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에게도 늘 뭐가 있었어요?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다 누구나 뭐가 있어요? 연약함이 있습니다. 자기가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인간은 늘 결함과 자기 부족을 안고 살아가는 어, 존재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의 위기, 자기가 죽을 거 두려우니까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러니까 자아 중심이, 이게 자기 중심이죠. 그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서스럼없이 이렇게 하는, 그것이 우리 인간의 여러분 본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나도 결점이 있고 나도 부족함이 늘 있다. 그래서 내가 늘 옳은 것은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내 속에서 지혜나 경건이나 거룩이나 사랑이 일도 나올 수 없는 나는 존재다. 저는 이제 저희, 저도 이제 와이프하고 이렇게 살지만은 되게 좋을 때도 있어요. <laughs> 되게 좋을 때도 있는데, 어, 좋을 때도 있는데, 아, 이 사람하고 어떻게, 어떻게 좋을 때는, 아, 이 사람하고 평생 함께 해야지 이렇게 하다가 <laughs> 또 싸우면은, 네, 왼수야 왼수.
좋을 때가 많겠죠. 싸워요.
<laughs> 이래가지고, 음, 그래서 오늘 어, 저는 이 이삭, 이삭을 보면서, 아, 이거 이삭이 내 모습하고 똑같구나.
인간.
나도 내가 힘들고 내가 뭐 지치면은 나도 내 본성이 나온다. 이 자아에. 그래서 우리는 자기 본성대로 사실은 사는 존재는 아니죠. 근데 이 옛사람, 죄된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 중심적으로 살려고 하는 그게 계속 나온다니까요. 근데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절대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누구에게 책망을 받냐 보니까 팔 절에 보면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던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거, 또 좋다고 <laughs> 거짓말 해놓고 또 좋다고 <laughs> 또 끌어안고, 아, 저 같아요. <laughs> 그래서 껴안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이렇게 보니까, 아니 너 왜 부인을 누이라고 속였냐? 어? 그러면 되냐? 그러니까 아, 네, 무서워서 그랬습니다. <laughs> 어, 그래가지고 아비멜렉이 막 이제 충고를 합니다. 십 절에 보시죠. 아비멜렉이 이르되 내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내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그러니까 야, 너 우리 어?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어? 죄짓게 만들 뻔했다. 아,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인간은 다 연약하고 인간은 다 부족합니다. 근데 우리가 자기 의로 살 거냐, 자기의 도덕성, 자기의 경건으로 살아갈 거냐.
나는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다. 요걸로 살아가는 존재는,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존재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삭이 저런 모습을 보고도 우리 인간이 만약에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요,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아이고 어, 지도 제대로 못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고 하냐, 이렇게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의 행위를, 그의 연약한 행위를 보지 아니하고 오늘 하나님은 그를 자기의 자녀로, 아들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이삭이 실수하고 연약했지만은 십이 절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 복을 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기 의로 살아간, 자기의 경건으로, 자기의 어떤 도덕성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도와주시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집사님도 오늘 이곳에 이제 새로운 어, 사실은 이제 터를 만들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저는 어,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늘. 그래서 어, 십삼 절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이 복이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만들 수 없는 겁니다. 이 복이 오늘 어, 이 교복사에 십사 절 보십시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laughs> 너무 잘 돼가지고 어때요? 옆 동네 교복사에서 <laughs> 옆 동네 교복사에서 아, 저 왜 저렇게 잘 되지? 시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
아멘.
시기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은 그 시기 받아야죠. 뭐 그죠? <clears throat> 어, 그래갖고 시기해갖고 어떻게 하냐면은 막 와갖고 어떻게 하냐. 십오 절 보시죠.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우물을 막아버리고, 그 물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살 수가 없어.
살 수도 없고 그 농사가 안 돼요. 그래갖고 막 훼방하는 거야. 막 에스엔에스로 뭐 그 교복사는 <laughs> 어? 뭐 어떻더라, 뭐 재고를 팔더라, 뭐 이렇게 <laughs> 막 이런 공격이 있을 수가 있어요. <laughs> 어, 근데 아, 이 이삭의 대처를 보면은 우리가 그래서 십육 절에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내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지 우리를 떠나라. 여서 여, 여, 여서 떠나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삭이 어, 어떻게 했냐 보니까 음, 이십 절 보십시오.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아, 이 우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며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옮긴 거예요. 자, 이십일 절 보시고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러니까 밀려난 거예요. 그러니까 정면으로 막 다투지 않고 밀려나고 또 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뭡니까? 싯나라 하고 또 다퉜어요. 그래가지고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이 남방 한계선이 이 브엘세바거든요. 여기 그 브엘세바에서 더 밀리고 밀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르호봇이라는 곳까지 밀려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름을 르호봇 이래서 그 뜻이 뭐냐 하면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 어, 여러분, 음, 때로는 우리가 어, 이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또 다른 사람의 시기도 받을 수도 있고 원망도 들을 수도 있고, 그때에 어, 이 이삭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잖아요. 같이 대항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자기가 싹 물러납니다. 물러나고 물러나고 또 물러나서 저 르호봇까지. 근데 하나님이 <clears throat> 물러난 그곳에서 더 하나님이 넓고 크게 하셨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음, 또 이 교복사가 이것은 어, 그냥 우리가 일반 교복사라기보다는 하나님 이곳의 주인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누구를 드러내는 존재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존재다. 그래서 오늘 이삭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남들과 막 다투고 싸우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없는 듯이, 부족한 듯이, 또 연약한 듯이 계속 밀려나서 르호봇으로 갔지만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더 크게 번성케 하신 하나님. 어, 오늘 그 하나님이 어, 이 교복사 오늘 이 가게의 어, 주인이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떠냐 보니까, 자, 이십육 절, 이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그 아비멜렉이 쫓아냈잖아요. 이삭을 쫓, 쫓아냈는데 그 아비멜렉이 이삭을 찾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그러니까 너가 잘 되니까 야, 너 잘 되면 우리 좀 해치지 마라. <laughs> 이렇게 싹싹 빌러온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잘 봐달라 우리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드러낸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이것을 탁, 어, 이 쫓아낸 아비멜렉 왕이 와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 집사님에게 하나 당부하고 싶은 <laughs> 말씀은, <clears throat> 집사님, 이, 이곳이 어, 또 하나의 성전입니다. 성전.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곳에서 늘 제단을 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또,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그죠? 자, 그게 이십오 절이에요. 이십오 절. 이삭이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 이 모든 축복과 이 모든 과정을 인도하신 그것이 하나님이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 그죠? 제단을 먼저 쌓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집사님이 이 또 교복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또 예배를 더 잘 드리고, 또 하나님이 더 그것을 통해서 더 축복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집사님께서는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에게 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어, 그래 가는 곳마다 내가 우물을 파면, 땅을 파면 우물이 솟아나는 그 은혜의 역사가 어, 우리 집사님에게 또 이 교복사 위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